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으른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AI 음원으로 음원 수익 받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AI 음원 만드는 영상 이후에 영상 등록이 되게 늦었는데 원래는 제가 스터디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업로드를 직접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영상을 다시 봐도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에 교안을 만들고 교안에 맞춰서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이번 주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음원 수익이 5분의 1로 줄었어요. 물론 일부 협업 플랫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음원 단가를 올렸다고 하는데 지금 유튜브 측에서 어떤 정확한 공지를 받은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음원 수익이 5분의 1로 줄었는데도 이거를 등록해야 되냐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음원 수익은 저에게 있어서는 어차피 보너스였습니다. 컨텐츠를 업로드하면 조회수 수익과 음원 수익이 생기는데 줄어들었다고 해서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음원 협업 플랫폼은 유튜브에 대해서만 정산을 해주지만 직접 음원을 등록해서 내가 사용을 하면 인스타와 틱톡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음원 협업 플랫폼 또한 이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논쟁거리가 있는데 AI 음원은 저작권이 등록이 된다, 안 된다에 대한 논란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될 사항이 있는데 저작권과 저작인접권에 대한 개념입니다. 우선 저작권은 창작물로서 사람이 직접 만든 창작물에 대해서 그 권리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AI 음원은 저작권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작인접권은 어떤 것이냐? 저작인접권은 창작된 표현을 보호하는 저작권은 아니지만 그의 유사한 역할을 가지고 저작권에 준해 보호되는 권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노 AI로 내가 AI 음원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수노 AI라는 도구를 활용해 갖고 제가 그 권리를 사서 만든 것이잖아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저작권을 인정받기는 어렵지만 저작권에 준하는 저작인접권은 인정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설명해서 AI 음악을 만들라고 했던 것처럼 그 AI 음악을 만들었으면 이번에는 저작인접권을 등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작인접권은 저작권보다 수익률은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일반인이 작곡까지 배워서 등록한다는 것은 현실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우리나라의 저작권 시스템에 대한 그런 그림을 보여주는 건데, 한 곡이 보통 재생이 되면 7원이에요. 만약에 이제 제니나 로제 같은 유명 스타들이 유튜브로 음원을 1억 회가 조회가 됐다 라고 하면 7억을 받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물론 이거를 그 가수가 다 받지는 않죠. 음원 사이트 수익, 제작료, 저작권자, 실연자 이렇게 다 나눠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작 인접권은 여기에서 제작자 수익만 가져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음악을 직접 제작을 한다면 제작자 수익 플러스 저작권자 수익 그리고 실연자 수익까지도 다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음악을 직접 제작을 한다면은 AI로 음악을 제작하는 것보다 더 높은 단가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짧은 시간 내에 작곡을 배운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AI 음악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조회수와 마찬가지로 AI 음원도 누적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고 하면 오늘 제가 컨텐츠 하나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게 조회수가 1만 회가 나온다고 했을 때 내일도 조회수가 나올까요? 내일도 조회수가 나옵니다. 물론 조회수가 멈추는 영상도 있죠. 근데 그런 영상들이 1개, 2개, 3개, 4개 쌓일수록 조회수 수익도 증가가 되고 AI 음원 수익도 증가가 됩니다. 우측에 보면은 제가 이번 달에 받은 음원 수익인데 지난달에는 제가 10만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달에는 15만원을 받았거든요. 그럼 다음 달에는 컨텐츠를 더 만들었으니까 더 많은 수익이 나오겠죠. 물론 컨텐츠를 계속 성공시키지 못한다고 하면 음원 수익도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음원 수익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를 떡상시키는 방법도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차츰차츰 저와 함께 배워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직접 유통하는 것과 음원 협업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 중 어떤 게 더 낫냐? 제가 직접 다 해보고 정리해봤습니다. 직접 유통하는 것은 음원을 사용하고 나서 4개월 뒤에 정산이 됩니다. 정산 시기가 되게 늦죠. 그래서 저도 이게 맞나? 라고 싶었어요. 음원 협업 플랫폼은 반대로 사용하고 나서 다음 달에 바로 정산을 해줘요. 직접 유통을 하시게 되면은 음원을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틱톡과 릴스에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음원 협업 플랫폼은 유튜브에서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직접 유통하는 거는 내가 운영하는 채널에 대해서 인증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음원 협업 플랫폼들은 이 채널이 음원 수익을 인정해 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직접 평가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승인 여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내가 직접 음원을 유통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인증 과정이 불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직접 유통하는 거는 등록비가 따로 발생이 됩니다. 88,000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12곡에 88,000원이고 만약에 6곡을 등록한다고 하면 55,000원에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음원 협업 플랫폼은 반대로 등록비가 없죠. 그리고 조회당 단가를 보면 직접 유통하는 거는 제가 체감했을 때는 보통 조회수당 0.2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조회수라는 게 전체 조회수를 다 산정해 주는 게 아니고 전체 조회수 중에서도 프리미엄 요금을 결제한 사용자들에 대해서만 이 조회수당 단가를 적용을 해줍니다. 이 기준은 음원 협업 플랫폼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음원 협업 플랫폼은 광고로 봤을 때 조회수당 단가가 0.5원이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음원 협업 플랫폼을 이용한 다른 이용자들과 얘기를 해봐도 조회수당 단가가 0.5원으로 나오는 경우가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직접 유통을 하는 것이 조회당 단가라든가 그 사용처의 범위라든가 이런 것들이 넓기 때문에 개인에게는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은 AI 음원이 있어야 됩니다. AI 음원은 어떻게 만드느냐? 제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꼭 참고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음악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음악을 만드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6곡 또는 12곡을 준비하신 다음에 지금부터 설명하는 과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선 저는 많은 유통사 중에서도 사운드프레스를 통해서 등록을 할 것이고요. 왜 사운드프레스냐 라고 하신다면 제가 이용하고 제가 검증을 해봤기 때문에 사운드프레스로 안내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운드프레스 말고도 국내에서 등록 가능한 유통사가 몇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믹스테이프고 다른 한 곳은 뮤즈플랫폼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뮤즈플랫폼은 조금 단가가 비싸서 제가 이용을 하지 않았고요. 믹스테이프 같은 경우도 이게 멤버십 제도여갖고 제가 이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해외 유통사도 있습니다. AI 음원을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해외 유통사가 디스트로키드인데, 디스트로키드는 제가 쇼츠로도 안내를 드렸지만 얘네는 등록한 사람한테 사전에 통보도 없이 음원을 삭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저도 반신반의해갖고 디스트로키드에서 만든 음악을 사용하진 않았지만 실제로 저랑 같이 유튜브를 했던 제 지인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디스트로키드에서는 등록을 하지 않을 거고요. 제가 조사한 바로는 그나마 좀 괜찮은 해외 유통사가 랜드로, LANDR, 랜드로라는 음원 유통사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직접 사용하고 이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사운드프레스를 통해 갖고 AI 음원을 등록하는 방법을 안내를 드릴 거고요. 영상은 10분에서 15분 정도로 녹화를 할 것입니다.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 만약에 10분에서 15분을 초과하게 되면은 제가 2부로 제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운드프레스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주소를 입력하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에서 사운드프레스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사운드프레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화면 상단에 조인이라고 보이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조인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아티스트 회원과 기획제작사 회원으로 나뉘는데 저희는 아티스트 회원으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아티스트 회원을 클릭하시고 회원가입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화면 좌측에 보이시는 별 표시, 이건 필수라는 표시죠. 이 필수 표시에 따라서 정보를 기입해 주십니다. 당연히 저희는 대한민국이고 유형은 개인이고 아이디는 원하신 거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 성별, 생년월일, 휴대폰, 이메일과 이메일 인증 코드까지 넣어주십니다. 여기까지는 어려우신 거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조인해서 회원가입을 마무리하고 나면 로그인 후 프로필 등록하기를 클릭하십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아티스트에 대한 기본 정보를 입력하라고 하는데 그냥 제가 그 음악가로서 활동하는 name을 입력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티스트명 국내와 해외로 나뉘어 있는데 음악 사이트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로제라고 하면은 한글로 로제로 적혀 있고 영어로 ROSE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그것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한글로 활동하는 이름, 그리고 해외에서 영문으로 활동하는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프로필 사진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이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는 본인의 사진을 넣으셔도 되고 아니시면 AI로 이미지를 만들어서 파일을 첨부하셔도 됩니다. 이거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활동 유형은 당연히 솔로고 활동 국가는 국내랑 해외 둘 다 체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활동 장르는 우리는 배경음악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기능성 음악으로 체크를 해주십니다. 물론 다른 음악으로 체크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발매 이력은 당연히 없음으로 체크를 하고요. 프로필 사진을 만들겠습니다. 프로필 사진은 드리미나라는 홈페이지에서 만들 거예요. 드리미나는 AI 이미지를 만드는 홈페이지고 사용은 무료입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갖고 화면 우측 상단을 보시면 로그인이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클릭하시고 구글 아이디 또는 기존에 사용하는 이메일 아이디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 화면에서 이미지 생성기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생성 버튼을 누르시고 내가 생각하는 이미지의 단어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영어로 입력하실 필요도 없고요. 한글로 입력하셔도 명령어 인식을 정말 잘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주 폭발, 빅뱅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했어요. 생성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로딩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한 1분 정도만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완성된 이미지가 나오고요. 완성된 이미지에서 이 이미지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화면에 갖다 대시면은 하단에 upscale이라는 메뉴가 뜹니다. Upscale을 해서 이미지를 한 번 더 화질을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고 이미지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고 upscale이 완료가 되면은 다시 이미지를 클릭을 해서 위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Resize Pixel, 저희 프로필 사진에 맞는 크기 조절을 할 거예요. 그거는 이 사이트에서 하고요. Resize Pixel이라고 검색만 하셔도 사이트는 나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미지 업로드를 클릭하시고 이미지가 업로드 됐으면 화면 좌측에 이미지 크기 조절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여기서 이미지를 1600 대 1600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크기 조절을 누르시면은 이미지가 사이즈가 조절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은 화면 하단에 다운로드로 이동하기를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resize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다시 사운드프레스 홈페이지로 들어가 프로필 사진에서 파일 첨부를 클릭해 줍니다. 파일 첨부를 클릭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만든 이미지를 넣으시면은 이 아티스트의 기본 정보 단계는 마무리가 됩니다.
화면 하단으로 내리시면 아티스트 소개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 메뉴는 본인이 편한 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챗GPT를 통해서 나를 예술적인 아티스트로 소개를 해달라고 적으신 다음에 그 내용을 적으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대로 적으셔도 됩니다. 다만 공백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 밑으로 내리셔갖고 수정 완료 및 저장을 누릅니다. 여기까지가 회원가입이고, 사실 더 이어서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시간적인 여유상 오늘은 이 단계까지 마무리하고 AI 음원을 등록하는 거는 다시 2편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빨리 올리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최대한 빠르게 2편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